안녕하세요. 부산 KT 한희원입니다. 이번에 상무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가봐야지 일단 실감이 날 것 같고요. 그동안은 뭐 꾸준히 집에서 운동도 하고 또 집 앞에 헬스장 가서 웨이트 하면서 뭐 이렇게 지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군대 다녀와서는 뭐 이때까지 제가 좀 공격적인 모습이나 뭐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을 많이 보완하고 싶고 또 자신감적인 부분에서 많이 보완하고 싶습니다. 제가 상무에 가면은 고참급 나이에 속하지만 또 가서는 또 군대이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나이가 좀 많더라도 또 군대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따라야 될 것 같습니다. 군대를 가게 되면 부산 팬들이 너무 보고 싶을 것 같고 군대를 가서는 꼭 멘탈적인 부분이나 농구적인 부분을 꼭 한층 더 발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작년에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붙어가지고 합격돼서 두 배로 더 <laughs> 기뻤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훈련소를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운동적인 부분에서는 둘 다 가서 열심히 해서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이자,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선임들한테는 잘 부탁드린다는 말 꼭 전하고 싶고요. 동기들한테는 훈련소 잘 해보자, 잘 하자라는 <laughs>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정말로 아쉬워했던 사람 한 명도 없고요. 다들 놀리기 바빴고, 그리고 이제 어떻게 가냐 하면서 군인 냄새 난다고 다 그렇게 놀렸고요. 가장 보고 싶을 사람들은 아무래도 가족들, 그리고 친구들, 그리고 선배님, 후배님, 저희 팀 KT 선수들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팬분들이 가장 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즌에는 팬들의 성원을 좀 더 많이 받아서 조금이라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제 군대를 다녀와서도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게 선수로서 또 인성적인 부분으로서 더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. 네.